아직 초입인데 벌써 숨이 찹니다. 추워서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여기 빙벽이 너무 멋져서 멈췄어요. 안녕하세요, 제시카입니다. 오전에 영상 하나 올리고 오후에 가볍게 한 바퀴 돌려고 나왔어요. 지금은 일단 본리임도로 갑니다.
여기는 본리지예요. 여기서부터 본리임도가 시작됩니다. 어필이 거의 끝나는 중간 지점에 벤치가 있어요.
본리임도 까치 옆구리는 이쪽으로 올라가죠. 까치 옆구리 싱글 올라가는 곳을 지나갑니다. 본리임도도 참 아름다운 곳이에요. 본리임도 올라왔어요. 여기 까치 포차 앞입니다. 잠깐 쉬었다가 어, 시간이 늦었으니까 빨리 여기 기내미재를 내려가서요. 음, 오랜만에 반송임도를 한번 가보려고요. 아, 좀 겁, 겁나긴 하지만 혼자 가니까 살살 올라가 볼 거예요.
기내미재를 내려와서 직진 방향 마을 쪽으로 들어갑니다.
반송리 비슬산 참숯가마 팻말을 보고 찾아가면 됩니다.
참숯가마 입구에 숯을 만들 나무들을 많이 쌓아놨네요.
올겨울 내내 싱글을 좀 자주 탄 것 같아서요. 오랜만에 혼자서 임도 타러 왔어요. 본리임도 지나서는 김흥임도와 반송임도가 있는데요. 김흥임도는 비슬산 팔계령 갈 때 지나갔었죠. 반송임도는 김흥임도보다 길이가 조금 더 길고요. 사 킬로미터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경사도 계속 어필이 계속돼서 힘든 편이에요. 올라가면 반송장 된다고 반송임도라고 <laughs> 하기도 한다네요. 아직 초입인데 벌써 숨이 찹니다. 마음이 복잡하고 불편할 때는 어필하면서 딴 생각을 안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성도암이라는 암자가 있어요. 어필이 좀 빡셉니다. 한 이백 미터? 운이 좋으면 스님이 차도 주신대요. 이제 낙엽송이 점점 많아지는 길이네요. 정상이 좀 더 가까워진다는 뜻입니다.
코너를 돌수록 경사가 심해지지만 페이스 조절하면서 꾸준히 올라갑니다.
반송임도는 평지가 거의 없어요. 계속 등을 숙이고 어필하니까 이제 허리가 좀 아플라 그래요.
아, 아, 낙엽송길 너무 예쁘죠? 올라오기 힘들어도 여기 정상 부근의 길이 너무 예뻐서 가끔 생각이 나요. 거의 다 왔어요. 와, 근데 와, 천왕봉 올라가는 싱글길을 엄청 넓게 만들어 놨네요. 여기가 반송임도 끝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길이 끝나요. 반송임도 다 올라왔습니다. 완전 느림보 거북이처럼 천천히 올라왔더니 허리가 막 아파요. 올라올 때 너무너무 힘든데 여기 멋진 경치 보면은 가끔은 생각이 나는 곳이에요. 일 년에 한두 번쯤 오는 것 같아요. 천왕봉 올라갈 때도 한번 오고요. 천왕봉 가는 길이 싱글길인데 조금 넓어져 있어요. 올해 한 번쯤 다시 오겠죠? 이제 조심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Spend a day looking blank out the window, all looks gray in my tank. I'm stuck in limbo, nothing works in my head. I'm moving so slow, shadows lurk all around. In my sorrow, can't focus, I'm distracted, and I don't know what to do. Each time I try to get past it, in the end I Think of you. Nothing's fine here without you. The sun won't shine till you come through. Till you come back, I'm missing you. Can't help myself, I'm missing you. I can't stand this life alone. Don't make sense now that you're gone. Till you come back, I'm missing you. Can't help myself, I'm missing you.
반송임도를 무사히 내려왔고요. 복귀할 때는 도로를 타고 송해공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옥연지고요. 이 주변이 송해공원이에요.
여기 송해공원인데요. 여기 송해공원인데요. 너무 추워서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여기 빙벽이 너무 멋져서 멈췄어요. 봄에 벚꽃이 피면 예쁜 길이에요. 오후에 나와서 어, 라이딩 끝날 때쯤은 엄청 춥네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도 땀 흘리면서 열심히 업힐하고 송해공원에서 빙벽도 보고 나름 보람 있는 홀라였어요. 이제 안전하게 빨리 집에 가서 따뜻한 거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주말 마무리 잘하세요. 안녕.
Makes you wonder.